염소와 각종 이물질이 수돗물에서 발견이 되는데 이런 모든 걱정을 해결해줄 샤워기를 오늘 소개시켜드립니다. 비타민 필터도 내장되어 있어 피부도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고 보습까지 유지시켜줍니다. 먼저 염소와 이물질을 제거하는 필터를 장착합니다. 샤워기 바디와 헤드를 결합시켜주고 샤워기 헤드에 비타민 필터를 장착하면 끝! 저는 개인적으로 마켓비 루이비앙꼬 샤워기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는 밋밋한 샤워기 바디가 투명으로 되어 있고 물을 정화하는 장면까지 생생하게 볼 수 있어 재미까지 더했답니다. 이게 또 이 제품의 메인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샤워기 헤드 부분에 비타민 필터로 이중 정화까지 돼서 정화된 물에 비타민까지 첨가해 피부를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이렇게 십 분 동안 물을 틀어봤는데요. 과연 필터의 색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첫 번째 필터는 새 필터입니다. 두 번째 필터는 사용한 지 십 분이 지난 필터고요. 세 번째 필터는 사용한 지 삼십 분이 지난 필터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수돗물이 이렇게 정화가 된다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비타민 필터 없는 제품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헤드가 자유롭게 움직이고 물줄기 선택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마켓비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소상공인 탭을 누르시면 가성비가 기가 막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마켓비 루이비앙꼬 샤워기도 여기에 있으니 꼭 방문하셔서 득템하시길 바랍니다.